마이옥션 경매 이익규 차장입니다. 오늘은 서초구 방배동 국회단지 내 잡종지에 나왔습니다. 방배동 국회단지는 도로 및 상하수도 기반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1970년부터 45년 동안 도심 속 흉물로 방치되어 왔습니다. 때문에 우수한 입지 조건에도 불구하고 고물상이 난립하는 등 토지의 가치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해왔습니다. 하지만 토지주들의 끊임없는 지구단위 계획 수립 요청에 의해서 기부채납 조건 하에 2017년부터 서초구청의 개발계획 건축 허가를 득하였습니다. 현재 다수의 주택들이 건축을 마쳤으며 앞으로 5년 안에 200여 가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우리 경매물건 토지는 85평입니다. 본 토지는 소유자가 3명인데요. 조금 특이점이 있습니다. 통상의 채권 채무자 채무 불이행에 따른 경매 진행이 아닌 공유물 분할을 위한 경매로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다시 말하면 토지 소유자들 간에 합의가 되지 않아서 경매로 매각을 통해 현금 분할을 준비 중에 있다는 것인데요. 이와 같은 경우 지분 소유자 중 어떠한 누구라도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 제도를 활용할 수 없기 때문에 이해관계가 없는 우리에게는 지분 소유자들과 동일하게 입찰 경쟁해야 하는 이점이 있습니다. 관련 사건을 살펴보면 과거 지분 소유자 중 일부가 다른 지분권자를 상대로 공유물 분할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습니다. 소유자가 다수인 본 부동산을 각각의 소유 지분만큼 면적대로 나눠달라는 주장을 한 것인데요. 판사의 결정은 이렇습니다. 토지를 각 지분 크기만큼 분할하는 것이 부동산의 가치를 하락시키고 소유자들 간 의견이 일치하지 않아 협의점이 없으니 본 토지 전체를 경매 진행시키고 제3자의 매각을 통해서 현금으로 각 지분만큼 배당 수익받아 청산하라는 것입니다. 지분 소유자들은 본 부동산이 당연히 높은 가격에 낙찰되길 바랄 것입니다. 나아가 지분 소유자 중 본 부동산을 매도하는 데 반대했던 당사자들은 입찰에 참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경쟁 입찰자의 입찰 가격을 사전에 잘 분석해서 안전하게 입찰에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상가 건물 임대차 현황서에는 등재된 임차인은 없습니다. 현장은 이렇게 고물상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추가 분석해서 안전하게 입찰에 참여해야겠습니다. 4호선 사당역에서 도보 5분 거리에 건축 가능한 토지입니다. 향후 미래 가치가 매우 뛰어난 부동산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마이옥션 경매로 문의 주시면 낙찰 도움드리겠습니다. 서초구 방배동 국회단지 현장 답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